괜찮습니다. 천천히 타세요.
빨리 움직여.
타셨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ne one one.
도끼님, 저희가 뭐 태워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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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짜자자자자자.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맵을 했어야 되는데.
우무봉.
아니 빅듐님 한번 볼까?
도망가 볼까요?
얘기 좀 나누셨나요?
아직 클리어.
아, 네.
클리어 안 됐죠.
네.
안녕하세요.
네, 소리님.
이렇게 길게 보셨다고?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조심 조심. 알겠습니다.
네, 시동 걸어놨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천천히 타세요. 타셨나요?
언덕에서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ne one one.
아니 양도끼님 위에서 아, 어유.
야 목소리부터 행복해 보이네.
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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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맞는다.
아, 이거 잡힐 줄은 몰랐지.
오케이, 살려, 살려.
잠깐만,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아니, 양도끼님 위에서 아, 어유.
야 목소리부터 행복해 보이네.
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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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맞는다.
오케이, 살려, 살려. 아이고, 잠깐만.
어, 빅토리 죽어, 빅토리 죽어.
안 돼, 안 돼.
어,
일단 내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양도끼 치였어. 아,
아이고.
어, 어, 일단 어, 근데 이거 못할 텐데, 치면 못할 텐데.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아, 여기
저 보트 뒤쪽으로 오시면은 제가 살려볼게요 한번.
아, 크리즈가 쏜다, 크리즈가.
아니 아니야.
야, 네 명이서 쏜다, 네 명이서. 야, 뭔 오합 지졸 됐어요. 아이고, 양도끼.
오른쪽 집에서 쏩니다.
와, 이거 이거 세 명이서 쏘는데 다 쏘는데 여기서?
큰 그림.
그러게 안 뛰었어도 되겠네.
터트리죠 이거 그냥? 얘를 그냥 물, 물 그냥 버리겠다. 이거 버리겠다.
뭐 렌트 개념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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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젠장 여러분 즐거웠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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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요, 아직 괜찮아요. 저기
빅토리 어디 가는데? 빅토리 어디 가는데?
왜 올라갈 수 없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날 버려.
여기 여기 여기까지 올라도 되는데.
어, 양도끼 버립니다. 빅토리 양도끼 버려요.
오케이.
아, 양도끼 아 여기 근데 아 여기 못 살리는구나.
가는 중.
제발 올라가.
죽음이라.
먹을 거야.
제발 올라가.
아이고.
제발 올라가.
왜 뭐해 뭐해.
아마 이거
아, 근데 살리는 게 의미가 있어? 바로 죽을 텐데.
네, 판단력이
아 확인 확인.
그러게요. 아, 이거 참
판단력이 너무 아쉬워요.
아무래도 저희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어, 뭐야 살렸네?
일단 일단 살아놓.
어, 토리님, 네, 잠깐만요. 오케이.
했어요 그 에서.
어, 어.
아,
아, 근데 이거 거의 바로 앞이거든요. 자기장 바로 앞이거든요.
아.
아니야 아니야.
언니 전 살아봐요.
구급상자 쓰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님도 바로.
어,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근데
버리지 뭐. 여기 올라올 데도 없거든.
아, 여기 있었으면 어차피 저기서 죽었겠네.
많이 남았다.
네네.
그럼 저 이거 죽겠습니다. 갑시다.
구급상자 바닥에 세 개 떨궈놨습니다.
빅토리 먼저 출발. 아이고, 근데 어렵겠다. 어. 어렵겠어.
아, 오래 갔네. 하... 저런 장면에 잡혔다고? 어? 또 뭐가 있는데?
어, 빅토리 살았어.
아, 원 제발. 원
빅토리 빅죽 살았어.
나도.
양도끼 살았어. 어, 근데 빅죽님 왜 대각선으로 가죠?
어, 어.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오히려 지금 렌트팀이 먼저 죽었어요.
와.
먼저 죽었어. 문모모 렌트 카레바.
나이스.
여긴 살았습니다 지금.
네, 한 칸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사 번 라인.
빅죽의 의지.
빅죽의 의지.
어.
네.
또 살아났네.
있을 확률이.
자, 자 이쪽에 싸우는.
저희
아, 역사 썬, 아, 또 있네.
어, 이러면은 싸먹는 느낌으로다가 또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네.
빨리 가야죠. 빅토리 빨리 가야죠. 어, 앞에 사람 있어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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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리 달려야 돼요. 빅토리 달려야 돼요. 뭐합니까? 빅토리 달려. 뭐합니까? 빅토리. 어, 달려야 돼요. 달려야 돼요.
왼쪽 라인, 왼쪽 라인.
달려야 돼요, 빅토리. 아, 킬은 했는데요.
어, 여기.
네네네네.
왼쪽에 살리고 있어요. 확인.
양도끼, 양도끼 혼자 양도끼 살았어요.
그렇게 잘. 바위, 우측 바위. 맞았다.
화염병 맞았어요?
네.
뭐야? 주르르.
좋아, 좋아. 딕죽과 빅토리님이 나란히 가버렸다. 좋은. 아, 그러고 보니까 대공님 저 사이 없어가지고.